우리에게는 애국선열에 대한 존경만큼이나 얼굴을 들기 어려운 부끄러움이 남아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광복 예순도를 앞둔 지금도 친일의 잔재가 청산되지 못했고 역사의 진실마저 제대로 밝혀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애국선열들이 하나뿐인 목숨까지 내놓고 투쟁했던 그 시간에 민족을 배반하고 식민 통치를 앞장서서 대변했던 친일 행위가 여전히 역사의 뒤안길에 묻혀 있습니다. 더욱 부끄러운 일은 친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이 사회 지도층으로 행세하면서 애국지사와 후손들을 박해하기도 했다는 사실입니다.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은 3대가 가난하고 친일했던 사람은 3대가 떵떵거린다는 뒤집혀진 역사인식을 아직까지 우리는 씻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왜곡된 역사를 반드시 바로잡아야 합니다. 진상이라도 명확히 밝혀서 역사의 교훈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와서 반민족 친일파를 처벌하고 그들의 기득권을 박탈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올바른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역사는 미래를 창조해 나가는 뿌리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의와 양심, 살아있는 바른 역사를 가르칠 때 그들이 바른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실이 밝혀져서 부끄러운 일이 있다 해도 회피할 일이 아닙니다. 밝힐 것은 밝히고 반성할 것은 반성해야 합니다. 그 토대 위에서 용서하고 화해할 때 비로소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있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것이 진정으로 국민의 힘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풀어야 될 역사적 과업이라면 지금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역사를 바로잡아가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광복 예순도를 이 자리에서 다시 기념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전쟁의 위험을, 그러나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전쟁의 위험을 없애고.
대체 무엇이 그렇게 떳떳하지 못해서 집필진 명단조차 숨겨야 하는 것일까?
말씀을 왜 안 하십니까?
역사학자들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는데 증인 유지가 가능할까요?
이번에 개편 발행된 초등학교 역사 교과서를 살펴보니까 그간의 우려가 괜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016년 현재 박근혜 정권 아래 만들어진 첫 국정교과서가 모습을 드러냈다. 중고교 국정교과서의 예고편이라 할 수 있는 초등학교 역사교과서. 일제강점기에 대한 분량이 대폭 줄어들었다. 당연히 독립운동사도 축소됐다. 일본군 위안부라는 명칭과 사진은 사라졌다. 친일파는 일부였고 일제를 보좌하는 정도였다고만 기술했다. 5.18 민주화운동에서 계엄령 선포는 언급하지 않았고 계엄군이란 표현도 삭제해버렸다. 그리고 기어코 교과서에 건국절을 박아넣었다. 오래전부터 수구 세력들은 1945년 8월 15일 광복절 대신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일을 건국절로 바꾸려는 시도를 벌여왔다. 이를 위해 임시정부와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하는 발언들도 서슴지 않았다.
그 대한민국의 이 공로자로서 김구 선생님을 거론하는 것은 옳지 않다. 우리가 독립을 해서 독립국가의 국민이 된 것은 1948년 8월 15일 이후부터입니다.
제헌헌법 전문에도 기미 3.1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했다는 것과
서북청년단 재건위원회라는 단체가 갑자기 나타나서 김구 선생 암살이 의거다 이렇게 주장해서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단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으로 활동하신 백범 김구 선생을 부정하는 건 대한민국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죠.
이들이 말하는 건국의 공로자는 이승만과 그와 손잡은 친일 세력들을 말한다. 결국 수구 세력들의 더러운 욕망이 미래 세대가 배울 교과서에 새겨진 것이다. 이뿐만이 아니었다. 초등학교 국정사회는 교과서가 아니라 박정희 위인전이었다. 5.16 쿠데타는 국민 생활의 안정과 공산주의 반대 때문이다. 10월 유신은 국가안보와 지속적인 경제성장을 위해서였다. 독재라는 표현은 삭제했고 헌법 파괴, 노동자 탄압, 인권유린에 대해서는 전혀 거론하지 않았다.
그동안 매도당하고 있던 유신, 5.16, 5.16 거기에 대해서 나는 이런 이런 소신을 갖고 참여했다.
옹호하고, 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그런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는 일이에요.
역사를 바로잡는 것은 정쟁의 대상이 되어서도 안
올바른 역사를 운운하며 국정화를 강행한 박근혜 정부. 그들은 현재를 지배하려고 역사를 이용하고 있다.
정치인들이 역사를 재단하려고 그러면 다 정치적인 의도와 목적을 갖고 하기 때문에 제대로 될 리도 없고 나중에 항상 문제가 될 거거든요, 그게.
위기의 대한민국, 한숨과 탄식이 일상이 되어버린 대한민국의 뉴라이트 연합이 새로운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뒤로 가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합니다. 분열과 갈등을 이겨내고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 애국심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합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소련의 독재자 스탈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표는 인민이 하지만 개표는 권력자가 한다. 투표하는 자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고 개표하는 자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소련의 독재자 스탈린이 말한 이 현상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정통성은 없습니다. 선거 부정, 개표 조작의 증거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사법부와 행정부는 권력의 시녀가 되어버렸습니다. 박정희는 군사 쿠데타로 권력을 찬탈했고 그의 딸 박근혜는 선거 쿠데타로 권력을 잡았습니다.